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볼보 이엑스 삼십이 이제 공개가 됐고요. 뭐 아직 시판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이 디자인에 대해서 많은 관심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디자인이 이 사이즈의 자동차 중에서는 가장 단단하게, 가장 뭔가 꽉 뭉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차를 디자인한 티존 메이어 씨도 어, 이 차는 볼보의 에스프레소다, 볼보의 디자인 헤리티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꽉 응축된, 아주 작지만 꽉 차 있게 만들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거는 볼보의 에스프레소다라는 비유를 하신 것 같아요. 자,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길이는 사 점 이 미터 정도 되는 그냥 폭스바겐 골프 정도, 유럽에서 가장 많이 타는 그 작은 차예요. 그리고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 정도의 사이즈죠. 뭐 셀토스나 뭐 요런 차들의 사이즈입니다. 근데 이제 폭이 조금 더 넓죠. 폭이 셀토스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높고 뭐 높이는 비슷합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골프에 비해서는 이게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해치백보다는 지붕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높아지면서 전기차니까 바닥에 배터리를 쫙 깔게 되죠. 검은색 디테일들로 이렇게 해서 차가 너무 둔해 보이거나 그러지 않게 좀 늘씬하고 날렵해 보이게 디자인을 하면서 바닥에서 튀어오르는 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막아줄 것 같은 그런 에스유브이의 든든한 느낌들을 보여줄 수 있게 되죠. 네, 그리고 전기차기 때문에 내연기관에서 할 수 없는 아주 좋은 프로포션을 가지고 간 거예요. 각 바퀴를 앞으로, 뒤로, 그리고 양옆으로 이렇게 쫙, 예, 바깥으로 내보내면서 그 가운데다가는 커다란 사이즈의 배터리를 딱 넣을 수 있어서 비율이 상당히 안정적으로 보이죠. 뭐 바퀴 사이즈도 뭐 이십 인치, 십구 인치 이렇게 대형 휠이 들어가고, 예, 그리고 바퀴를 감싸는 이런 휠아치의 이런 protector들이 든든하게 이렇게 쌓여져 있어서 뭐 크로스오버나 이런 장르가 아니고 정말 달리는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아주 단단하게 냈구나. 진짜 막 험로를 막 달려도 될 것처럼 아주 든든하게 정말 아, 단단하게 잘 디자인했습니다. 차 사이즈에 비해서 휠베이스는 상당히 길고, 그리고 앞뒤 overhang이 상당히 짧기 때문에 상당히 그 단단해 보이고 단정해 보이고, 그리고 이 면 구성한 거에 있어서도 모든 면들을 다 볼록한 면으로만 이렇게 구성을 하다 보니까 차가 차돌처럼 좀 단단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이제 이 본닛도 여기에 parting line을 안 하고 이제 양 옆으로 parting line을 빼다 보니까 차가 앞에서 딱 봤을 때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은 꼭 필요하지 않은 그런 괜한 장식 같은 건 안 하잖아요. 예, 그냥 필요 없으면 그냥 안 합니다. 예, 라디에이터 그릴이 필요가 없는 전기차기 때문에 뭐 여기 흔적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넣지 않고 그냥 없으면은 없는 거죠. 그냥 예, 밀어버리고 그냥 볼보 마크만 이렇게 넣었고요. 그 다음에 토르의 망치라고 부르는 볼보만의 헤드램프, 예, 헤드램프를 간결하게 넣었고요. 이엑스 구십처럼 좀 큰 차, 좀 비싼 차에서는 요게 이렇게 열리면서 헤드램프가 뒤에서 나오는 그런 방식을 썼지만, 예, 요런 작은 사이즈에서는 좀 간결한 방식으로, 예, 그리고 요게 이제 다 켜졌을 때는 커다란 망치가 되고, 뭐 요거는 이제 약간 얇은 망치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토르의 망치 아이덴티티를 아주 더 철저하게 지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뭐 여러 가지 디자인에 대한 뭐 얘기들 오가는 것 중에도 이 토르의 망치가 예전에는 그냥 줄무늬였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딱딱딱 선을 나뉘어서 도트 방식으로 이렇게 된 거는 디지털 시대의 그런 느낌을 좀 주려고 했었던 그 전기차만의 디테일이라는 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전기차이기 때문에 공기역학적인 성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해서 뭐 상당히 aerodynamic하게 다듬으면서 뭐 이런 것들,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서 와류를 해소시켜주고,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flag 타입으로 이렇게 넣어서 어 여기서 좀 공기역학적인 성능을 좀 더 높여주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엑스 삼십의 에스유브이적인 느낌을 내기 위해서는 상당히 적합한 손잡이인데 공기역학적으로 그 유리한 형태는 아니죠. 테슬라나 뭐 이런 방식으로 이제 flush 타입 좀 더 공기역학적인 거는 유리한데, 이제 에스유브이적인 느낌 뭐 이런 것들을 내는 게 요게 더 어울린다고 판단해서 flush 타입을 안 하고 그냥 도어 핸들 타입을 그냥 했다고 얘기를 하고요. 뒤로 가면서 이렇게 벨트 라인이 올라가는 거는 조금 더 역동적인 느낌을 주는 볼보 에스유브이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적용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루프 라인은 투톤 루프로 매끄럽게 빠지면서 뭐 여기를 뭐 좀 더 이렇게 좀 쿠페형 스타일로 뭐 이렇게 하면은 공기역학적인 성능은 좀 더 높아질 수 있겠지만 이엑스 삼십은 처음부터 아주 단단한 에스유브이의 느낌, 그리고 유럽 사람들의 실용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기반으로 해서 디자인됐기 때문에 정통 에스유브이 형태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뒷모습에서도 볼보가 원래 뒤에 해치도어 옆에 램프를 이렇게 다는 거를 옛날 왜건 시절 볼보 왜건을 만들 때부터 갖고 오던 헤리티지를 그대로 이어가면서 전기차기 때문에 조금 변화를 준 게 위쪽에도 램프가 하나 붙고 여기 밑에도 램프가 하나 이렇게 붙는 두 덩이로 나눠서 하는 게 이제 볼보 이엑스 구십 때부터 썼었던 그런 방식이고, 그거를 조금 축소해서 적용한 게 이엑스 삼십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 검은색 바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전자적인 센서라든가 자율주행에 필요한 여러 가지 장치들을 요 검은색 바 안에다가 이렇게 숨기고, 트렁크를 여는 버튼도 요 검은색 바 안에다가 숨겨서 뒷부분까지도 깔끔한 디자인으로 마무리를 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엑스 삼십의 디자인은 이 익스테리어보다는 실내에 좀 더 하이라이트가 많거든요. 실내는 요 차는 이렇게 실내가 열리지 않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이엑스 삼십의 실내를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동차를 쉽고 재미있게 미디어오토.
자, 이엑스 삼십의 실내를 들어오면은 이 패브릭 소재, 우리가 알고 있었던 직물 시트랑은 완전히 좀 다른 느낌입니다. 이거는 가죽 소파보다 더 비싼 직물 소파에 들어가는 그런 소재인데, 이게 친환경적으로 만들어낸 아마라는 무슨 식물에서 추출해낸 뭐 그 섬유질을 갖고 만든 친환경 소재라 그래요. 예, 촉감도 상당히 좋고 가죽보다 직물이 훨씬 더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착좌감은 좋아요. 근데 이제 직물 시트는 여기 먼지를 많이 먹기 때문에 지금 뭐 세차해서 뭐 그러진 않지만 조금만 타다 보면은 이렇게 막 퉁퉁퉁퉁 치면 먼지가 푹푹푹 올라오는 요런 단점들이 있어서 이제 고급차들은 가죽 시트를 좀 선호했던 건데, 느낌은 직물 시트가 훨씬 더 좋아요. 예, 또 북유럽 차라서 그런지 이제 직물 시트의 직물 퀄리티가 상당히 좋아요. 예, 그래서 착좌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상당히 좋고, 예, 전동 시트가 여기 의자 모양으로 생긴 게 아니고 그냥 네모난 레버가 하나 있는데, 요거를 돌리면은 등받이 각도 조절, 그리고 요거 앞뒤, 요거 하나로 다 됩니다. 상당히 재치 있게 요거를 배치를 했고, 그리고 여기에는 계기판이 따로 없어요. 여기에 계기판으로 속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 차에 대한 시그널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런 게 여기 다 나오고요. 그리고 물리 버튼도 거의 없죠. 어, 비상등도 여기서 예, 여는 거고, 예, 그리고 글러브 박스도 여기서 여는 거, 트렁크도 이걸로 여는 거, 그리고 이제 요거는 기어 노브죠. 이렇게 파킹, 어, 리버스, 드라이브 이렇게 하는 거고, 여기는 방향지시등이라든지 헤드램프라든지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운전대에도 여러 가지 버튼들이 이렇게, 어, 배치가 되어 있고, 물리 버튼이 요 위에 조금 있네요. 여기에 비상등 버튼 여기 있고요. 실내등 들어오는 거, 그 다음에 열선 하는 버튼, 요 정도까지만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십이 점 삼 인치 요 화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인터페이스도 상당히 좋은 게, 당시 동작하는 거에 따라서 자주 쓰는 버튼들이 알아서 이렇게 올라오는 설계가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거는 우리나라를 위해서 티맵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홍보용 차에서 이걸 다 막아놨는데, 만약에 뭐 이런 경우죠. 딱 집에 와서 주차를 하면은 뭐 트렁크 버튼이라든지 주차를 딱 했을 때 누르게 되는 버튼들이 이렇게 팝업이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런 인터페이스가 적용이 돼 있다고 합니다. 자, 전기차기 때문에 엔진이 따로 없고요. 또 엔진과 실내를 딱 구분하는 firewall, 방화벽도 없고요. 히터나 에어컨 뭐 이런 장치들도 구조가 완전히 다르게 더 심플하게 설계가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한마디로 요 앞쪽에 여러 가지 공간이라든가 또 밑쪽에 drive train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뭔가를 확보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실내 구성할 때 훨씬 더 자유롭죠. 네, 그래서 일단 실내 사이즈가 일단 사 점 이 미터짜리 그 내연기관 차들보다는 훨씬 더 넓게 설계가 됐어요. 그리고 대시보드나 이런 것들도 좀 더 간결하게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통 콘솔 박스가 있는 자리인데, 여기 콘솔 박스를 없애고 여기 이제 에어백만 들어가 있죠. 이 동반석의 무릎 공간을 많이 확보를 하면서 여기 콘솔 박스는 여기 가운데다가 넣습니다. 요게 콘솔 박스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뭐 손을 뻗쳐가지고 여는 이런 동작이 아니라 이제 여기서 하면은 운전에 필요한 여러 가지 소품들이 이제 여기다가 넣어서 쓸 수가 있고요. 우리 여러 가지로 들고 다니는 뭐 파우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기다가 놓고 운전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스마트폰을 두 개 넣을 수 있는, 근데 이쪽은 충전은 되지 않고 충전은 여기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를 이제 열면은 유에스비 C 타입이 두 개가 있고, 여기다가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나옵니다. 전기차는 여기 drive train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안 지나다니기 때문에 여기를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 수 있어서 실내를 훨씬 더 쾌적하게 디자인할 수 있었다라고 오늘 실내 디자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기존 내연기관과는 완전히 다른 구성으로 컵홀더도 열었다 닫았다 하는 컵홀더, 그리고 이제 뭐 수납 공간으로 썼다가 컵홀더로 썼다가, 예.
네, 요런 식으로 만들 수 있었다. 에어컨 송풍구도 기존처럼 그냥 어디 박혀 있는 듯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요 구조에서 그냥 에어컨 송풍구가 이렇게 나오고 재치 넘치는 디자인으로 요런 소품들 같은 거 디자인한 거는 네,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여기 문짝에다가 스피커를 설계를 했었는데 스피커를 여기 앞에다가 다 모아서 설계를 했습니다. 엔진차 시절에는 여기에 스피커를 다 모아놓지는 못했거든요. 그 정도 공간이 안 나왔었죠. 여러 가지 기계장치들이 왔다 갔다 거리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전기차니까 여기다가 다 스피커를 모아놓고 뭐 요런 설계가 가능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 도어 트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할 수 있었고, 심플하게 디자인을 하면서 이제 요런 도어 핸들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아주 간결하게, 에이, 너무 심플하게 한 나머지 여기다가 이제 파워 윈도우 스위치도 가운데다가 놔뒀어요. 그리고 가운데다가 스위치 두 개만, 앞유리창을 할 때 이렇게 하고 뒷유리창 할 때는 리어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해야지 뒤에가 열립니다. 이거는 너무 심플해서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조금 타이트하게, 조금 타이트하게 앉으면 요 정도로 앉는데 요 상태에서 예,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자, 요 정도의 공간인데 그냥 소형 에스유브이 사이즈 치고는 실내 공간은 여유 있는 편이에요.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고요. 어, 시트 밑에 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어, 조금 나오고, 그리고 뒷좌석에 바닥판이 여기만 조금 올라와 있는데 아마 와이어 같은 것들이 가기 때문에 조금만 올라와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데는 다 이제 수납 공간입니다. 요 플라스틱 요 트레이가 요 형태를 유지하려면 여러 가지 구조를 강화하기 위한 립을 넣어야 되는데 그것도 상당히 위트 있게 북유럽의 어떤 풍경을 예, 뭔가 엑셀로 그린 듯한 이런 걸로 멋지게 이렇게 해놨죠. 예, 이런 것들이 다 디자이너들의 위트예요. 뒷좌석 에어컨 송풍구는 따로 없고요. 있는 듯 없는 듯하게 그냥 파워 윈도우 스위치만 돼 있고 나머지 유에스비 딱 C타입 두 개만 딱 돼 있습니다. 아주 심플하죠. 그 심플함 속에서도 이런 것까지 하나는 넣었는데 여기 도어 포켓 외에 이제 여기만 주머니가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스마트폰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스마트폰 포켓도 딱 하나를 해놓은 게 이제 다른 차에 없는. 그리고 이제 어휴, 근데 뒤에 시트 뒤에도 직물로 편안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직물로 뭔가 마감이 다 돼 있으면은 가죽이나 뭐 플라스틱이나 이런 거 소재로 마감된 것보다는 훨씬 더 실내가 포근하다, 아늑하다, 따뜻해 보인다 라는 그 느낌을 받죠. 그리고 이제 가운데 팔걸이나 이런 거 없고요. 예, 그냥 편안한 시트, 등받이 각도 조절 안 되고요. 근데 이렇게 누르면은 아니, 앞으로 접어서 트렁크랑 연결되는 긴 짐을 실을 수 있는 기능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글라스 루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림막 같은 거는 따로 없습니다. 트렁크 넓이는 뭐 요 정도 되고요. 트렁크 바닥을 줄치면은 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조금 나오기는 하는데 이렇게 넓게 넣으면은요, 저 시트 등판이랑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연결되는 이런 것들, 예. 그리고 뭐 이런데, 이런데 빈 공간들도 차의 여러 가지 스펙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재치 있게 여기다가 다 이렇게 그려놨네요. 자, 트렁크 외에 frunk도 있습니다. 프렁크 잠깐만 볼까요? 프렁크. 자, 이렇게 열면은 밑에는 기계장치가 있는데 기계장치가 없는 부위를 조금 만들어서 예, frunk를 만들었어요. 예, 앞바퀴 사이에는 전기 모터가 따로 들어가 있지 않은 그냥 후륜구동 기반의 차기 때문에 프렁크 조그맣게 만들었고요. 여기는 여러 가지 액체류들을 교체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요 정도까지 예, 여러 가지 디테일하게 보면서 뭐 디자인 리뷰를 해드렸는데, 요거 외에도 제가 이 디자인을 담당했던 티존 메이어 씨랑 몇 가지를 물어봤거든요. 예, 볼보의 heritage에 대한 것들, 그리고 폴스타와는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그리고 가장 궁금한 거, 이엑스 구십 했을 때는 혁신적인 헤드램프인 것처럼 이게 딱 갈라지면서 헤드램프가 나오는 그게 볼보의 전기차를 대변할 것처럼 얘기했는데 이엑스 삼십에는 그걸 안 넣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더 물어봤거든요. 그걸 잠깐 볼까요?
미디어오토.
자, 볼보 이엑스 삼십의 익스테리어 디자인을 담당했던 티존 메이어 씨한테 몇 가지 좀 여쭤볼게요. 이름이 이엑스 삼십이에요. 삼십이 들어갔었던 기존의 볼보 모델과의 연관성 같은 것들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씨 삼십이라든지 뭐 브이 사십이라든지 그런 작은 볼보들과의 디자인 heritage 연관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Not particularly, no. The success of the X C forty that we have on the market with that robust, strong feeling. So I think there's uh, much more influence from the X C forty into the E X thirty. I always talk about kind of the solidity and the strong feeling of a lot of the shapes that have been carved away, showing that solidity in a surface. And we carry that language in general throughout all of our Volvos, and that's really clearly seen in the E X thirty of how we create a consistency and relationship. Of course, we have a strong heritage for a long time. So we always, as designers, kind of look at our heritage cars, reference different points. Another example is kind of on the rear end. Through our heritage, we've always had what I call a final cut in the rear end of our cars, and that's represented by the tail lamp. So you can see that from all the way from an eight fifty of the past, where the body side was very flat and the car was much of a box, so the, the tail lamp was very vertical and very straight. Mm. Then when we moved into generation as S sixty, uh, S eighty, the same principle applied as a final cut, but the cars came with more of a shoulder. So you saw the rear end where the rear lamps start to bend and represent that shoulder. And here in the E X thirty, we also have a very wide shoulder and a band that wraps around the rear to create a nice solidity mixed with a vertical lamp. So you could say it follows that D N A that's been around for a very long time. It's not a copy, but it's an influence as a part of an ingredient that makes a Volvo.
헤드램프에서 이엑스 구십, 이엑스 구십에서 상당히 감명 깊게 봤었던 벌어지면서 헤드램프가 나오는 방식을 이엑스 삼십에는 쓰지 않았습니다. 뭐 차가 작으니까 안 썼겠다고 생각은 드는데 어느 숫자에서부터 그 멋있는 헤드램프가 들어가고 고정식 헤드램프가 들어가는지를 좀 얘기를 해줄 수 있는지.
Well, you know, I can't speak about fu- future products, but I can explain a bit why the E X ninety has the opening hammer. The E X ninety houses some modules inside for headlamp, high beam, low beam, that are an H D quality. So they're, they're quite a new technology, but they're rather large. So the reason we put that opening hammer is actually a form following function. The brief that I always give to the design teams is we want a clear, legible hammer both day and night, on and off. So when you're packing in s-, such large technology, we simply couldn't fit them in the hammer as we do here on E X thirty. One of the reasons we didn't do that at E X thirty is first, it simply wouldn't physically fit in this size car.
예.
Mm. And the technology that we've chosen for the E X thirty is much, much smaller. Mm. So we deliver the same kind of look in the hammer as far as segmentation. Mm. It doesn't open or close, but it gives you that digital impression. And those two modules of technology are placed above and below. So there's no extra lamps anywhere, and they're very, very tight and packaged. So we get a, a hammer surround. Even at nighttime, they both come on, so you get a large hammer. Mm. So this meets our philosophy about a hammer always being strong day and night.
마지막 질문. 폴스타 브랜드와 볼보의 전기차 디자인이 어떻게 구분되어서 어떤 느낌적인 차이로 가게 될지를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Well, there's a simple answer. We're two different companies, so we don't share things any longer. Polestar, uh, you know, was birthed out of Volvo, but right now, I mean, we don't share anything. So we are two separate brands. So to speak in their future direction, I really can't. I simply don't know where Volvo's direction going. You start to see what Volvo's will look like in the E V era with the E X ninety and now E X thirty. Recently re- released the E M ninety. So you can see a nice consistency through those cars. Um, so you can expect a level of consistency going through our next products.
미디어오토.
자, 디테일한 리뷰에서부터 인터뷰까지 다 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다 말씀드렸는데, 자, 이거 상당히 기대가 되는 차죠. 디자인은 거의 perfect한 수준까지 올라왔고요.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의 heritage를 아주 잘 살려낸, 그러니까 우리의 시각에서는 뭔가 좀 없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일 거예요. 굳이 필요하지 않으면 넣지 않는, 웬만하면 안 넣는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다 이렇게 있는 그런 프리미엄한 디자인에 길들여진 우리의 시각으로는 뭔가 없는 게 좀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의 차이는 상당히 많은데 스칸디나비아적인 그런 감성에서 보면은 거의 perfect한 디자인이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가격도 잘 나왔어요. 사천구백사십오만 원. 그래서 여러 가지로 기대하게 되는 차인데, 일단 디자인 리뷰는 여기까지만 보내드리고 조만간 뭐 시승차 나오거나 그러면은 시승 느낌까지도 추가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야!